칠월 칠일 말씀의 실재, 믿음의 연합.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전 세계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휴거 전에 도달해야 할 성숙의 수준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영혼을 구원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하룻밤 사이에 성숙해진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어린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것이고 그들을 말씀 안에서 훈련하고 양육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장하고 있으며 믿음 안에서 더 많은 것을 인식하고 더 연합하고 있습니다. 이는 영 안에서 연합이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이 방식으로 연합시키는 것은 말씀에 대한 지식과 성령의 사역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은 우리가 천국에서 성취할 것이 아닌 이 땅에서 성취할 것에 대해 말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라는 부분을 주목하십시오. 우리 중 일부가 아닌 온 교회가 연합하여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아직 많은 것을 알지 못하는 어린아이들도 주님과 더 오래 동행한 사람들의 인도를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주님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에 나를 따라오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높은 수준의 계시가 있는 도시에서 사는 것과 같습니다. 누군가 학교에 다닌 적이 없더라도 그 환경에 있는 것만으로도 교양을 갖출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영적인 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몸의 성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배우고 주님의 인도를 따르고 교회가 말씀이 묘사하는 성숙과 깨어지지 않는 연합의 자리에 도달할 때까지 다른 사람들이 그분 안에서 성장하도록 돕습니다. 당신의 역할을 다하십시오. 참고 성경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만들고 성숙하게 하는 성령님의 사역과 말씀의 지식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양떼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좋은 본이 되도록 나 자신을 내어드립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따를 때 나는 나의 말과 행동, 하나님에 대한 헌신으로 다른 사람들을 인도합니다. 내가 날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진리 안에서 행할 수 있도록 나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재정적 부요를 위한 고백기도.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 형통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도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의 재물과 너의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너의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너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부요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은 나를 부요하기 위해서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요한 자입니다. 나는 가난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언제나 넉넉합니다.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성공은 나의 것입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후사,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상속자입니다. 내 삶은 영광의 기업으로 충만하고 부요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부요한 자입니다. 내게는 물질의 부족함이란 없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의 값을 치르셨을 때 우리의 가난함의 값도 치르시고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지신 부요한 분이셨지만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 가난하게 되심으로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굶주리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의지하는 나에게는 모든 것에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게 땅의 아름다운 소산으로 채우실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모든 일에 넘치게 하심으로 나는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내게 주시는 그 말할 수 없는 풍성함을 나만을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이웃을 위한 사랑의 도구로 쓸 것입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의 풍요는 차고 넘쳐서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하여 하나님이 내게 시키는 모든 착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재물을 주님께서 내게 필요를 보여주시며 인도하시는 곳에 기꺼이 심고 나누겠습니다.